2000년 전에 예수님은 우리나라도 아니고 유대 땅에 오셨습니다. 시간적으로는 2000년에 그러한 시간적 격차가 있고, 또 지리적으로 보면 우리와 전혀 관계없는, 역사적으로 접촉 한 번 없었던 유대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불과 33년을 계시다가 떠나셨습니다. 그 주님이 우리에게는 어떠한 분이십니까? 우리의 지식적인 고백 말고 주님과 관계에 있어서 내가 실제적으로 관계하는 그 주님은 우리에게 어떤 주님이십니까? 우리는 지식적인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그렇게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름이, 성함의 뜻이 이렇습니다. 존함의 뜻이 이렇습니다. 어떤 사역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속의 역사를 집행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지식적으로 아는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예수님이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살아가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 순간 예수님이 나에게는 어떤 분이신지, 나는 어떤 관계성 속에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지, 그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특별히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신 주님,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당하신 주님, 그 주님을 다시 묵상하고 다시 받아들이고 한 주간을 우리가 살게 되겠는데, 그 주님과 나와의 관계는 어떠한지를 점검하고 더 성경적인 관계, 주님과 지식적인 고백이 아닌, 때로는 정서적인 눈물이 아닌 주님과의 실제적인 인식과 주님과의 관계, 삶에서의 그 관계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먼저 보는 것이 주님의 고난 당하심으로 주님에게 연약하고 보잘것 없다라고 하는 생각을 지우고 주님을 정말로 흠모하고 아름답게 여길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2절에 있는 말씀, 3절에 있는 말씀을 봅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주님이 이 땅에 성육신하고 오신 그 모습을 주님 오시기 전에 700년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미리 예언하셨는데, 주님의 이 땅에 오신 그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 하면 하나님 앞에서 이제 자라난다 라고 하는 그 표현을 쓰면서 자라나는 뿌리 같고 식물 같은데 그 모습이 어떤가 하면 연한 순 같고 연한 싹이 났습니다. 연한 싹이 나면 그것은 건들면 부러져 버리는 연약함의 모습입니다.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뿌리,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때로는 줄기라고 하는 것은 이게 땅이 비옥하고 습기가 충분히 있을 때는 튼실하게 나오죠, 줄기가요. 그런데 이게 바짝 마른 땅에서는, 여기서는 뿌리라고 되어 있지만 줄기라고 번역할 수 있어요. 그 줄기는 아주 비틀어 말라서 겨우겨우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보기에도 그런 식물을 보면 참 꼴같지 않다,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는 거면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그 모습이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고운 모양은 무엇입니까? 볼 때에 참 아름답다, 참 미남이다, 미녀다, 아름답다. 풍채라고 하는 것은 당당한, 풍기는 당당한 기풍을 말하는 거죠. 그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그를 흠모할 만한 그런 것이 없기 때문에 흠모하지 않았고, 주님이 오셔서 사람 멸시를 받아 사람에게 버림받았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지라. 그의 고난의 모습을 철저하게 그려내고, 고난 특별히 집중되어진 고난주간의 그 모습들, 그것은 어느 누구도 보면서 주님이 아름답다, 아니요. 신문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고 가시관을 쓴 채로 채찍을 맞으셨기에 피투성이가 되고 십자가를 지시고, 그런 모습들은 누가 봐도 흠모할 만한 것이 없다. 여기 흠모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을 보게 되면 하마드라고 하는 것인데, 좋아서 우리가 사모하고 열망하고 갖기를 원하고 관계하기를 원하고 라고 하는 것이 흠모라고 하는 뜻이에요. 이 세상에 어떤 사람들도 아름다운 것을 흠모하죠. 풍채가 당당하고 힘 있는 것을 원하고 있죠. 그러나 고난을 당하고 강고를 겪고 연약한 모습으로 오는 것을 흠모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사람들 보면 한국에 지금 화장품이나 K-뷰티 그래가지고 그것을 수출을 많이 하나 봐요. 한국 화장품들이 굉장히 다른 세계에서 최고 좋은 기능성이 있다고 그래서 중국이 아무리 처음에는 막 강제로 막았어도 지금 계속해서 그쪽으로도 수출이 되고 다른 데로도 수출이 되고, 또 그 본고장이었던 지금 프랑스에서까지 한국 제품들을 지금 사들인다고 그래요. 근데 그 중심에는 뭔가 하면 여자들이 아름다워지고자 하는 열망이 있는 거예요. 사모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름다움에 대해서 흠모하는 거죠. 그렇게 되기를 원하고 갈망하는 거죠. 또 남자들 멋있고 풍채가 당당하고 능력 있어 보이고 능력 있는 사람들 흠모해요. 그렇게 되기를 갈망해요. 근데 주님의 모습은 전혀 그렇지 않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연약한 모습으로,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은 그런 모습으로.
고난당하고 보면 끔찍할 정도의 그 고통을 당하신 그 주님의 모습으로 와서 우리는 흠모하지도 않고 우리는 주님을 귀히 여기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주님이 왜 그 연약한 모습으로, 흠모할 것이 없는 연약한 모습으로, 고통을 당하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까? 여기에 우리가 주님과 어떻게 관계해야 되는지 답이 있습니다. 4절에 보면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주님의 그 연약하신 모습, 볼품없는 그 모습, 흠모할 게 없는 그 모습, 고난당하는 그 모습은 원래 주님의 모습이 아니었다는 거죠. 주님의 그 영광은 어느 누구도 흠모할 수밖에 없는 영광이었고, 주님의 아름다움은 어느 누구도 추종할 수조차도 없는 아름다움이었고, 주님의 능력과 권세는 온 세계를 주관하시는 능력과 권세였습니다. 우리가 흠모하고 우리가 열망하는 그런 아름다운 그런 풍채, 그것은 견줄 수도 없는 하나님이셨다는 거예요. 근데 왜 그렇게 되셨느냐? 그의 연약함과 그의 고난은 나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실로 내가 당하여야 될 질고, 내 인생의 연약함, 내 인생의 추함, 이것을 지고 가셨기에 우리가 주님 앞에서 영광스러워질 수 있게 하셨다면, 여전히 우리 속에 교회 가운데 때로는 주님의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세상에서의 연약하심, 그것은 우리가 귀히 여기지 않을 그럴 것이 아니라 우리는 정말로 귀히 여기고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열망하고 그래야 될 근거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내게 막 부어지고 내게 충만하고 그 십자가의 그 고난이 나를 위한 고난임이 우리에게 새겨졌을 때 우리에게 주님이 얼마나 귀했습니까? 이 세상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보배로우신 나의 주님.
그래서 그렇게 단순한 고백이 아니라 관계성적인 삶 속에서 내가 주님을 얼마나 귀히 여기고 얼마나 흠모할 수 있는지는 주님의 겉모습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왜 그 연약함을 입으셨는지, 그것을 나를 위한 것임을 내가 기억할 때 실제적인 내 삶 속에서 주님을 우리는 귀히 여기고 흠모하고 정말 주님을 열망하고 그럴 수 있는 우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2000년 전에 주님은 아름다운 것도 없었고 강한 것도 없었고 풍성한 것도 없었습니다. 힘과 권력도 없으셨고 가진 것도 없으셨습니다. 당당한 풍채를 가지거나 가문에서 태어나신 분도 아닙니다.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다라고 말씀하셨던, 어떻게 보면 처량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무시하였죠. 우리도 무시합니까? 오늘날 주님의 몸인 교회가 때로는 화려하지 못하고 힘을 갖지 못하고 세상에 비해서 연약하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고 흠모하지 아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 2000년의 역사 속에서 교회가 가장 아름다운 때는 어떤 때입니까? 초대교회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진짜 믿음을 지켜내고 주님과의 관계를 지켜냈을 때가 가장 교회의 번성기였다라고 모두가 말합니다. 교회가 세상적으로 아름다움을, 온갖 아름다움을 가졌던 중세시대, 지금도 유럽에 가면 어느 도시를 가든지 우리가 관광을 하러 가면 무조건 보이는 게 뭡니까? 성당 아닙니까? 그 성당에 보석으로 치장하고 아름다운 스테인드 글라스를 자랑하지만 그때가 교회의 암흑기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왜? 그들이 외형적으로 아무리 아름다워도 주님을 귀히 여기지 아니하고 흠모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추구하고 권력을 추구하고 돈을 추구하고 인간 욕망을 추구하고, 그래서 십자가 전쟁이나 일으키고, 이런 곳에는 정말 주님과 관계에 문제가 생긴다. 주님의 고난의 의미가 없어진다면 우리는 고난당하신 그 주님이 내게는 얼마나 귀한 분인지, 내가 갈망하고 내가 간절히 원하고 흠모할 주님인지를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는 이 고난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과의 관계, 우리가 내가 의로운 척하는 그런 의식과 외식 때문에 주님과의 관계 없다 생각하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벗어나야 합니다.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주님이 필요하다. 주님과의 관계가 깊고 주님과 나와의 관계는 더 발전해야 된다 라고 하는 생각을 해야 된다고. 자, 보십시오. 4절에 있는 말씀을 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예수님의 십자가, 그것은 나와 관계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징계받음이고 예수님의 형벌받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강조하는 게 뭡니까? 그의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요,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주님과 우리의 관계를 뭐가 연결시켜 주는가 하면 주님의 고난이 주님과 나와의 관계를 연결시켜주고 있어요. 내 죄악이 주님의 고난과 관계 있고, 내 죄악 때문에, 내 허물 때문에 주님이 고난당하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데에 우리는 주님과의 관계에 밀접함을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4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주님은 우리 때문에 질고를 당하시고 슬픔을 당했는데 우리는 상관없다. 우리 생각하기를 그는 자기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하는 거야 라고 했으니까 주님과 전혀 관계가 없는 거죠. 그러면서 이사야서를 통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촉구하는 거예요. 우리 때문이다. 우리 때문이다. 징계를 받는 것도 채찍에 맞는 것도 우리 때문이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치유를 받을 수 있게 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주간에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주님과 더 밀접하고 더 가까운 관계, 더 친밀한 관계, 주님과 관계가 더 발전되어지는 그 관계에 들어야 할진대 그 관계 어떻게 해요? 나는 죄인입니다.
자기 죄를 돌아봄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가 내 죄 때문이라는 것을, 내 허물 때문이라는 것을, 그래서 주님이 나에게 하나님과 평강, 나 자신과 평강, 다른 사람과 평강, 그리고 환경과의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채찍에 맞고 고난을 당하신 것이다. 우리의 깨어지고 무너진 심령들, 우리의 삶들, 애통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상황들을 치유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그 고난을 당하신 것이다. 그것을 내가 확실하게 인정하고 신뢰한다라고 한다면 주님과 내 관계는 더 친밀하고 가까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 죄와 관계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떠날 수밖에 없는 것이라면, 우리는 주님을 더 사랑하고 싶잖아요. 더 가까이 주님과 있고 싶잖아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면 주님과 항상 내 옆에 있었으면 좋겠잖아요. 우리 사랑하는 사람 항상 내 옆에 있었으면 좋겠잖아요. 우리는 이번 주간에 내 죄, 그리고 내 죄 때문에 고난당하신 그 주님, 그 주님 때문에 평화를 누리고 그 주님 때문에 치유함을 받는 우리들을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 더 나아가고 주님과 더 친밀하고 주님과 더 사랑하는 그것을 회복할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볼 것은 우리는 주님의 순종하심을 따르는 주님과 같은 양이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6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를 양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양은 두 가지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목자에 잘 따라다니고 목자의 보호와 인도 속에 있는 양. 그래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지라도 목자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안위해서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함을 받는 양이 있어요. 근데 성경에는 또 다른 양이 있으니 잃어버린 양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목자의 부주의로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고집이 세고 자기 뜻대로 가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타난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잃어버린 양입니다. 흩어져 버린 양입니다. 목자를 떠난 양입니다. 그래서 각기 제 고집대로 제 삶의 방식대로 그렇게 갑니다. 제 어릴 때 교회에서 장로님들이 기도하실 때 항상 그런 용어를 많이 쓰셨어요. 우리는 양 같아서 자행자재하며 살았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해요. 그래서 어릴 때는 그 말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자행자재하며 스스로 행하고 스스로 그만두고 자기가 주인 돼서 살아가는 것을 그렇게 표현하셨고, 그때 장로님들은 철저하게 그것을 깨달았던 것 같아요. 주를 따라서 살아야 된다는 것을요. 그런 양이 있어요. 그런데 주님의 모습을 다시 오늘 본문에서 조금 지나가서 7절에 보면 그가 곤욕을 당하여도 괴로울 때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거늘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주님의 모습을 양으로 다시 비유해서 나타내시요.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 도살장입니다. 잡는 거죠. 양을 잡으려고, 어린 양을 잡아서 제사하려고 그 양을, 어린 양을 데리고 가는데 양이 빽빽거리거나 도망하려거나 하지 않고 잠잠히, 우리 내일도 말씀을 보겠습니다마는 주님이 잠잠하셨다는 거죠. 십자가에 가실 때도 잠잠하셨다는 거죠. 신문을 받을 때 <clears throat> 사람들에게 신문을 받을 때 잠잠하셨습니다. 대항하지 않으셨죠. 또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목자들은 양에게 고기와 젖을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털을 가지고 또 피복을 만들거나 또 필요한 물건들을 양모로 만들었죠. 그럴 때 다른 짐승 같으면 털을 깎을 때 반항하거나 저항하거나, 근데 제가 양 깎는 모습을 다큐멘터리로 봤어요. 양의 털 깎는 모습을. 양은 잡혀오면 털 깎을 때 가만히 있더라고요. 다 깎을 때까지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것처럼 주님께서 요동하지 아니하시고 죽음의 자리에 가셨습니다. 다른 사람의 손에 넘겨졌습니다. 그런데 여기 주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그 뜻에 순종하고 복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자를 따르는 그 모습의 전형을 나타내신 모습이었습니다. 주님은 그것을 왜 하셨습니까? 우리의 목자 되시기 위하여. 그렇게 하셨다면 이제 주님의 그 고난, 잠잠히 끌려가시고 당하신 그 고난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가 하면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주의 양떼가 되었습니다. 양 같아서 목자를 따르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없는 타락한 인생의 본성은요, 각기 양 같아서 제 길로 가고 싶은 본성이 있습니다. 제 길로 가고 싶은 본성의 극대화된 시대적 사조가 뭡니까? 다원주의입니다. 네가 살고 싶은 네 길로 마음껏 가라. 마음껏 가라. 시대적 사조로 보면 옳아요. 잘 사는 거예요. 신지식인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의 구속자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는 양인 것이죠. 이 고난주간에 우리는 양같이 도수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같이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히 있는 양같이 우리를 위해서 그 길을 가셨던 주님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